되기를 바랍니다. 매년 우리는 이렇게 졸업 및 진급 예배를 드립니다. 되어지면서 형식이 아닌 진정한 우리 교육이 뭐냐, 또 성장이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나가는데, 우리 졸업생들도 우리 되새겨보고 우리 교사들도 되새겨보면서, 또 졸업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사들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을 하고 난 뒤에 곧바로 또 가정에 돌아가서 가장 보조 교사로서의 중요성이 있는데, 누구냐면 학부모들이에요. 이 부모들인데, 부모가 이 교육을 알고 교육의 목표가 어디까지냐, 이것을 알지 않고는 그냥 맡겨둔 식으로 되어서 의미가 없어집니다. 어떤 교사가 학원 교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학원 교사 하면서 너무 열의가 없고, 자기는 결혼하면 애들 학원 안 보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런가 하면, 부모가 이제 맞벌이 하다 보니까 공부는 자기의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은 안 되고 직장은 다녀야겠고, 직장 다녀서 이제 학교 뭔가 다른 아이들 다 학원 다니는데 안 보낼 수 없고, 그래서 학원을 보내주는데 그냥 보낸 거 아니잖아요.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서 나는 할 일 다 했다. 이 마음속에 보상 심리를 가지고 나는 학원비 주었고 다른 부모는 못 보내준 부모들인데 나는 보내줬으니까 하면서 그냥 그걸로 족하다고 하면서 학원만 가면 학원 갔다 왔냐? 그걸로 끝이에요. 안 가면 왜 안 갔냐? 지금 비싼 학원비를 주어가면서 학원을 다녀야 할 목표가, 목적이 뭐냐 이거죠. 목적. 이걸 알지 못한 이상 아무 의미가 없는 이런 일이 되어진다 이거죠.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유치부에서 우리 순서지 보니까 초등부로 올라가는 유치부 학생 4명이 졸업을 하고 이제 초등부로 진입해 들어갑니다. 또 초등부 모든 졸업을 하고 중등부로 5명이 또 이제 졸업과 더불어서 이제 진입에 들어가서 다시 또 교육을 하고 중등부 졸업을 하고 고등부로 올라가죠. 우리 순서 졸업생 명단 보면 3명이요. 또 중등부, 그 고등부를 졸업해서 청년회로 올라가는 세 우리 학생이 오늘 졸업을 해서 청년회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교회 학교 그 교육 과정을 통해서 한 과정을 마쳤다. 한 과정을 마치고 여기서 이제 모든 끝났다가 아니라 다른 과정을 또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서부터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늘 졸업생 여러분들, 또 교사와 학부모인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4장 15절 그 내용 한 구절을 가지고 물론 전후의 모든 내용들을 비추면서 교육과 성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 교육과 성장에 대한 설교 제목이라면 교육을 알고 성장을 알아야겠죠. 이 교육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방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을 제가 나름대로 정의를 해봤어요. 이 교육은 뭐냐면 가르쳐 전인적인 성장을 목표로 하는 일이다. 뭔가 가르치는데 막연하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전인적인 그 성장의 목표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바로 교육이다. 일은 노동의 일만이 일이 아니죠. 자기의 업무의 일을 하는 것이 다 일이죠. 그런데 교육계에 있는 사람들은 가르치는 것이 일이에요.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전인적인 그 성장을 위해서 하는 일이 교육이다. 그러면 성장이라는 것이 뭐냐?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곧 교육의 목표의 결과로서 전인적인 그 변화의 삶이 성장이다. 그러니까 이 교육은 반드시 성장이 돼야겠고, 성장은 반드시 교육의 중요성을 증명해 줘야 된다 이거죠. 야, 어디 가서 배우더니 완전히 달라졌어, 변화되었어. 그러면 그 교육이 좋다고 하는, 교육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죠. 근데 교육의 중요성은 알고 교육을 받는데 성장이 없어요. 그러면 그 뭐하러 해, 그 교육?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사회교육이나 교회 교육이나 어떤 직장에서 어떤 특별한 교육이나 모든 교육이란 건 그런 거예요.
교육에서 성장이 없는 교육은 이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교육과 성장이 함께 나가서 교육의 열매가 성장이요, 성장으로서의 교육의 중요성을 증거해주고 증명해주는 이런 아름다운 교육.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가 예광교회 교회학교 지금 졸업을 하면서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과 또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 오늘 졸업한 자녀들이 가정생활하면서 그냥 졸업했다라고 끝나지 말고 연장교육인 더 나아가서 보조교육을 해줘야 할 부모들이 교육과 성장을 바로 알고 협력을 해주셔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교육에는 3요소가 있는데 세 가지 요소가, 하나는 학생과 교사와 그 다음에 장소가 있어요. 우리 학생이 있어서 교사가 있어서 장소가 있어서 교육이 이루어져서 지금 졸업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교육이 진행되는데 거기 교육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는 성장이다, 이거예요. 전인적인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일반적인 그 교육에서는 그 지성, 감성, 의지, 인격적인 교육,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지적인 면에서 가르치고 그 마음속의 심리 상태나 인격적인 면에서 잘 가르쳐서 인간다운 인간이 돼야 된다. 이것을 이 목표로 하면서 나가고 있어요. 그러나 지성교육에 너무 심혈을 기울이다 보니까 인성교육이 되지 않아서 학력은 높은데 많이 배우는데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주범이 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건 교육이 잘못된 거죠. 많이 배우고 배운 만큼 변화가 되어서 어디에서든지 유익하게 배운 것을 헌신하여서 봉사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이거죠. 우리 예광교회 교육하는 우리 교사들도 이런 정신을 가리키고 또 배웠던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도 정말 귀한 성장의 결과들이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 가지로서 우리 비춰볼 수 있으나 그 가장 소중한 재산이 뭐냐? 가장 소중한 재산. 기독교에서 전인격적인 교육은 일반 사회에서 전인적인 교육하고 달라요. 뭐냐면 일반 사회에서 전인적인 교육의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 영성교육이에요. 영적인 교육이다 이거예요. 그래 영적인 교육이 되어지지 않으면 전인적인 교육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어 만들고 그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을 때 생기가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생기라고 하는 자체는 그냥 호흡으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생기를 생명이 된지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존재, 존재. 그래서 육체만이 존재가 아니라 영혼이 존재다. 그래서 분리를 해보면 볼펜에 분리를 해보면 보이지 않지만은 그 심이 있고 그 껍질, 그 케이스, 겉이 있듯이 바로 우리 인간을 살았을 때는 모르는데 죽으면 분명히 드러납니다. 우리의 흙으로 빚었던 육체가 있고 그 다음에 죽을 때 영혼이 떠나서 하나님 앞에 왔던 곳으로 가게 될 때, 아, 우리 존재랑은 둘이구나. 둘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둘이고. 그래서 영혼의 교육을 시켜주는 이 교육은 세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오직 영혼의 교육을 시켜주는 교회밖에 없는 걸 믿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영혼의 교육을 빼놓고 다른 교육을 시킨다 할지라도 영혼 교육을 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영성교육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 교사들은 이 영성교육에 이르기까지 가르쳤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장 소중한 재산이 뭐냐면 이 성경교육으로 나가는 건데, 어떤 그 가정에 아버지가 그 자녀를 낳아놓고 어머니, 그 부부가 자녀를 낳아놓고 이 9개월 만에 그 어머니가 죽었어요. 어머니가 죽었는데 도저히 그 남편이 감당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 남편은 무엇을 했냐, 목회를 했어요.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인데 열심히 그 목회를 하면서 예배당을 짓고 거기에 힘쓰다 보니까 그 아이를 도저히 키울 수가 없어가지고 그 친인척에게 맡기고, 그 다음에 9살 될 무렵에 이제 그 재혼을 해서 이제 새엄마가 됐죠. 아이에게는 새엄마가 되어서 그 새엄마하고 같이 사는데, 그 새엄마, 그 사모님이죠. 거기서 큰 상처를 받고 아이가 자라면서 너무나도 외롭고 마음의 상처 속에서 그 우울증이 생기고 대인기피증이 생기고 그런 상태에서 상처가 깊은 자가 되어버렸어요. 깊은 자가 되어지면서 그가 이제 다른 기관에 맡겨서 키워지고 자라면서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성경을 배우고 하면서 다른 건 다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서 기피했는데 이것만은 내가 그래도 해야 된다 해서 그게 뭐냐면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는 일이었어요. 이것마저도 하지 않으면 나는 안 된다. 이 길이 내 살 길이다 하면서 성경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오늘날로 말하면 큐티에 그런 일을 했어요. 그런 일을 했는데 거기에서 그 놀랍게 상처를 치유받고 나 같은 사람이 수없이 많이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사랑과 관심으로 키워줄 사람이 필요한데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키워줄 기관이, 교육기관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그게 느껴져서 그 기관을 세우기로 작정해서 세웠어요. 그게 뭐냐면 유치원이에요. 그래서 세계에서 최초로 유치원을 세운 사람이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독일의 프레벨이라고 한 사람이에요. 이 프레벨이라고 한 사람이 어린이를 사랑과 관심으로 키워주기 위해서 자기와 같은 상처 입은 사람을 잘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유치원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가장 소중한 재산은 뭐냐면 성경으로 잘 교육이 돼야 된다. 여러분, 일반 사립이든 또 공립이든 어떤 이 선교원에서 하는 모든 것들도 거슬러 올라가면 어디서 나왔냐? 이 프레벨이라고 한 사람에 의해서 그래서 쭉쭉 다 뻗어나와서 세워진 거예요. 자, 자기에게 마음 아프고 상처 입었던 그것이 교육이 아니었더라면, 성경 교육이 아니었더라면 그에게는 비행하는 그 길로 갔을 겁니다. 그러나 이 교육이 성장이 되어서 자기 같은 사람 나오지 않게 해서 사랑과 관심으로 키워주는 유치원이 생겨서 오늘날 이렇게 교육이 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졸업생들, 예, 아브라함 링컨 알죠? 아브라함 링컨 아버지가 누구예요? 몰라요? 예, 토마스예요. 토마스인데 목수예요. 근데 토마스라고 하는 그 사람이 낸시라고 하는 여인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낸시는 그 아주 귀족 집안의 조카딸이라고 하는 그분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래 굉장히 당시에 천민이라고 하고 또 아니면 천직이라고 하는 목수일을 하는 그 집하고 결혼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슬하에 그 둘째 아들로 태어났어요. 둘째 아들로 태어나는데 여기에 어머니가 얼마만큼 교육열이 강하든지 현명한 여인입니다. 이 아버지는 토마스는 어떤 사람의 개척자냐면 켄터키의 개척자예요. 그 미국의 주가 52개 주가 있죠. 그 다음에 켄터키 주가 있는데 켄터키 주의 흑인들을 그 노예를 삼아서 노예의 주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노예의 주의 그 켄터키를 그 개척한 그 켄터키 주의 창시자다 이게요. 개척자. 그런데 이 낸시 여사가 당시만 하더라도 교육을 여기저기 막 교육기관이 없기에 어떻게 해서 가르쳐야 된다. 가르쳐야 하는데 가르칠 데가 없으니까 수소문 끝에 읽고 그냥 쓰고 읽고 쓰고 하는 데만 가르쳐 준 데가 한 군데 있는데 자기 집에서 몇 킬로가 돼 14킬로가 되는 데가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애들을 가르칩시다. 뭐 가르치냐고 그냥 뭐 기술 가르치면 됐지 막 이런 남편의 그런 그 소리를 외면하고 어떻게 해서라도 설득시켜서 가르쳐야 된다, 가르쳐야 된다 하면서 이제 결국은 14km 된 그곳에서 가서 보내가지고 글을 쓰고 읽고 그런 정도만 가르치는 학교예요. 가르쳤어요. 그런데 이 그 링컨이 어머니 자기가 9살 때 어머니가 풍토병으로 죽었어요. 풍토병으로 죽었는데 그 링컨의 누이가 하는데 낸시라 그 사라라고 하는 그 누이가 있는데 그를 둘이 딱 껴안고 항상 무엇을 읽어주면 얘야 너는 출세하려고 하지 말고 사업에 성공하지 말고 성경에서 가르쳐준 대로 살아라 하면서 그것을 평상시에 계속 가르쳐준 거예요. 너는 사업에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또 출세하고 그러려고 하지 말아라. 오직 너는 성경으로 가르쳐준, 성경에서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살기만 하라. 그러면서 자장가를 이렇게 불러주듯이 두 양쪽에 손을 딱 안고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면서 출세하지 말고 또 사회에 성공해서 살려고 하지 말고 그 성경에 가르친 대로 살아라. 입버릇처럼 그렇게 하다가 결국 죽었죠. 그런데 이제 어머니가 죽고 난 뒤에 자라면서 성경을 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 한 권밖에 없었어요. 성경 한 권밖에 없는 것을 이제 그대로 남겨놓고 그가 이제 어머니의 유언을 따라서 가르쳐준 가슴에 파고들었던 거룩한 부담으로 성경을 읽는 거예요. 읽으면서 성경이 가르쳐준 대로 읽고 성경이 가르쳐준 대로 움직이고 성경이 가르쳐준 대로 움직이고 결국은 16대 대통령까지 되어지는 결과가 나왔다 이거죠. 자, 오늘 여기서 우리는 교육이라는 것이 뭐냐? 학교 가서 공부 100점 맞아오고 성적 도면 야, 우리 아들 공부 잘해. 이게 바로 부모들의 교육이 뭐란 것을 정의를 모르고 하기 때문에 점수 높아지면 굉장히 공부 잘한다고, 점수가 잘못 받아가지고 오면 학원 끊어버리고 다른 데 보낼까? 막 아니면 너는 누구 닮아가지고 이렇게 공부 못하냐? 막 이런 식으로 하다가 보니까 문제가 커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 졸업식 귀한 예배 자리를 통해서 지금 졸업 예배를 드리는 우리 여러분들도 교육과 성장이라고 한 것을 반드시 알고 지금부터 성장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링컨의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어머니가 가르쳐줬던 그 말이 새롭게 강하게 마음속에서 자라나서 성경을 읽고 성경 속에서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가지고 살았을 때 성장이 되어지더라. 오늘 본문 말씀 뭡니까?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라고 했어요. 그에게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 이거죠. 예수님을 목표 삼고 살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청년에 이르기까지 오늘 졸업생 여러분들과 우리 이 자리에 참석하는 예광교회 모든 성도들이 한결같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육이 되어지고 성장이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복된 삶이 되어서 영원히 후회하지 않은 삶이 되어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우리 교사들도 오늘의 이까지 가르치느라고 수고하시는데 감사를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하면서 더 나아가 우리 온 성도들, 특별히 학부모를 둔 우리 부모들은, 학생을 둔 부모들은 보조교사로서의 철저하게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성경을 가르치고 교회에서 성경 가르친 일 외에 어디 성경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교회에서만이 성경을 가르칩니다. 교회에서만이 가르친 이 성경 속에서 전인적인, 온전한 전인적인 교육이 이루어진 겁니다. 영성교육은 바로 영혼의 교육은 성경 아니고는 어떤 무엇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는 굉장히 그 교육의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하신 교육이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지상명령.
교육은 백년대계다란 말이 있잖아요. 우리 오늘 졸업하는 학생들로 앞으로 10년, 20년, 30년 그 이상으로 어떤 인재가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으로 교육이 되어서 성경 틀 속에서 양육되어지고 성장이 되어질 때는 없어서는 아니 될, 정말로 어느 기관에서도 없어서는 아니 될 귀한 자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